동전지가.
보석함이래. 전 진짜 조개래.
아, 그래? 아, 진짜?
응.
아, 아무, 아무 몰라질 것 같은데?
음.
야, 우리도 여기 앉, 네. 우리 여기 앉을까?
저희 그
네.
로제
로제 하고요. 응.
네.
꾸덕하게랑 갓김치 볶음밥.
하고 포도요.
네. 포도 주세요.
네.
로제 갓김치 볶음밥 포도요?
네.
네.
수고하세요. 아기자기해.
응.
어, 이번엔 너가 브이로그 할 거니까 난 안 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아니, 안 돼, 무서워. 어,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난 이게 존나 맛있어.
이거 흐트, 흐트린다.
가김치 안 먹어도 돼. 왜냐면 여기 가김치거든.
밥 맛있어? 선생님이 밥, 밥이 맛있다 했어.
음, 음. 존나 맛있는데?
그 정도야?
응. 음. 맛있어. 꼭 먹어봐.
뜨거워.
뜨거워?
어,
자, 이거 한번 먹어볼게.
맛있다.
이거 색감 너무 예뻐.
음. 아, 맛있다. 야, 빵도 먹으면 안 돼?
응.
위에 뿌려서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 뭐야?
느낀 저는 이 센스.
음.
옆에 보이잖아. 비미 이렇게. 응? 냄새 너무 좋고요. 아, 아보카도 호강하네.
넣어볼게. 못 들겠어.
짜잔. 우와. 어, 어떻게 망했어.
너가 넣어주면 안 돼? 아니, 안 돼, 이게.
알았어, 내가 넣어줄게.
아, 갬성 실패.
내가 도전해볼게.
어. 오, good, good, good. 쓰고, 이. 다 따라.
어.
다 달라.
이거 보자면은
어.
이거 사 달러야? 해란, 해란 다방.
라니다방.
짜잔.
우리 오늘 술 먹을 거야?
아니, 오늘 커피야. 짠.
바닐라?
어. 오, 진짜 잘 잘려.
약간 목소리가 의심, 의식한, 카메라 의식한 목소리인데?
진짜. 오, 진짜 잘 잘리는걸?
그게 뭐야? 초코?
응.
아, 뭔가 맛있을 것 같아.
초코부터 먹을까? 이거부터 먹을까? 음, 아니, 이거부터. 짠해, 짠해. 아니, 힘들라니까. 맞지? <laughs> 언니!
저거야, 좋아?
어때?
예쁘다, 진짜.
여기로 온 소감이 어때?
여기요.
어, 우리한테 빡친 소감이 어때?
음, 아니, 같이 갈까? 같이 친구 집, 친구 데려갈까 생각해.
이제 순천 가야죠.
<laughs> 근데 진짜 순천 갈 거야? <laughs> 장난이고 좀 놀, 좀 놀다가 가자.
알겠어. 잉, 끊어, 재밌게.
오랜만에 나오네요. 내 브이로그.
요만하다고?
오, 존나 커 진짜.
진짜 저게 십삼, 십삼 인치야.
십팔 인치 먹어도 되겠는데?
<laughs> 아, 근데 장난이고.
야, 십팔 인치 먹자.
그래 그래.
왜 못 먹어?
나오면 싸가.
야, 조심해.
어?
야, 야, 차 오잖아.
차 안 와?
조심해.
응, 차 안 와? <laughs> 손절.
야.
야, 이거 다 먹을 수 있냐?
개커.
근데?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남으면 가져간대서.
사이즈 비교해봐. 사이즈 비교.
맛있겠다.
아니 진심.
미쳤어.
불, 불랑 사이즈랑 비교해봐.
와, 지린다.
봐봐, 미쳤어. 막, 막 흘러.
우와, 개 돌았어.
개 오졌다.
미쳤어.
와. 우와.
맛있게 드세요.
아.
그래서 이제, 이제 먹으면 돼. 봐봐.
잠깐만. 이렇게 먹으면 돼. 존나, 야, 나 이거 뭔지 알겠어. 이거 케밥이야.
아니 방금 이거 접어주던 거 김장했을 때 엄마가 김치 접어주는 거.
어. 케밥이야. 레알 이거 진짜 존나 포기김치야.
야, 이래서 내가 이렇게 먹은 거라.
아, 이거 약간 사, 사람들 지날 때 못 먹겠다.
성구 찍는 거야? 아니지?
전혀.
<laughs>
고기 찍는데? 나 <laughs> 네잎클로버 찾으면 만 원씩 드립니다. <laughs> 진심 있을 것 같아. 이모 어렸을 때 이런 거 진짜 많이 했는데. 네잎클로버 찾기. 어, 저 아니었어.
안 돼.
찾아봐 빨리. 니 하나 뗐지 솔직히 말해.
아니야, 봐봐, 줄기 없잖아.
하나 뗐지?
아니야. 어딘데요?
두 입, 네 입, 네 입, 다섯 입.
봐봐야지.
야, 배고파. 여기 찍었더니 다 갔어. 그래, 고기를 구치. 제주도 갔다 와서 다 올 거야.
고기를 그치.
제주도 언제 갔대? 오. 그치.
아니 이걸 왜 들고 오냐고.
십구, 이십, 이십일. 좀 해줘.
야, 너 제주도 편집하고 있어.
거랑 너 거 보고 내 거 보잖아. 화질.
어.
어, 일단 알바가 좋다.
야, 재현아 재밌다.
응.
알겠어.
야, 치즈케이크 먹자. 야, 치즈케이크 나 너 치즈케이크 하나 그치, 치즈케이크.
아, 치즈, 야, 치즈케이크 너무 무난하지 않아?
두 개 해, 그럼.
그래, 나 당근 케이크 먹고 싶어.
그래, 당케랑 치즈케이크.
당케?
무난하게.
당케가 뭐야?
<laughs> 요즘 당케랑 야, 요즘 당케랑 치키라 해.
야, 당케라 불러, 당케. 아, 그래? 아, 당케 치케. 그럼 당케 치, 당케 하나, 치케 하나.
야, 삼만 사천 원.
그래.
야, 무슨 밥집이야?
우리 개돼지다, 진짜.
밥집이야.
어.
존나 맛있어. 존나 케이크. 야, 개맛있지? 존나 케이크.
응.
야, 이거 진짜 치즈가 대박이야.
응. 뭐?
멀리엔 안 나갈게.
야, 재영아, 이거 들고 가야지.
아, 맞다, 내 거. 야, 장트러블 잘 가.
장트러블 잘 가.
너 지리면 안 된다. 이것도 더러워진다.
빠이빠이. 야, 나중에 또 내려오면 연락해. 안 할 거지? 안 할, 안 한다.
진짜 안 해.
맞아, 안 해. 빠이빠이.
<laughs> 진짜 아무도 배웅 안 해줘. <laughs> 같이 안 가, 왜?
원래 인생은 혼자야.
안녕. 너, 넌 안 찍냐?
야, 내 구리 신발을 왜 보여줘. <laughs> 나, 니, 나 연맥이지, 지금.
아니, 아니, 나도 그거 신발 신고 올라 했는데 효진이가 이거 신고 가래.
야, 사실대로 말해.
어? 내가? 뭐 개소리야.
나 뭐하나.
어! 잘 가.
야, 손 흔들어줘, 빨리. 아, 빨리 와. 아, 나 같으면 그냥 하겠다. 이리 와. 아, 웃겨.
아니야, 가라 냅두자.
아니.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우, 시작. 대화가 필요해.
우리 대화가 아, 진짜 짜증나.
왜 안 해?
야,
야, 이렇게 하라며!
아니, 아니, 그거,
아, 나
강도가 왜 이래?
아니, 그거, 다단단단, 이것도 같이.
못하겠어.
이거 해야지. 다다다다 이렇게 해주라고.
아, 너네랑 못 놀겠어. 너무 피곤해.
야, 말 시키지 마.
야, 우리가 더 힘들어.
숨차니까. 아, 아, 힘들어.
야, 설명.
돈가스 좀 작아진 것 같지 않냐? 네? 진짜 맛있네. 이 아무렇지 않게 찢은 이 수제비를.
잘 먹겠습니다. 선서의 말을 들어야 해.
진짜. 이 차선. 나 이거?
시바라.
나 드라마에서 아바라라 그랬어.
아바라는 뭐야?
우리 드라마에서 씨.
아이스 바닐라 라떼?
아이스 바닐라 라떼.
시바라는 시원한 바닐라 라떼?
응. 시바라는 좀 너무 <laughs> 시바라는 못 말하겠지 않냐?
내 건 시바라다.
마라탕이요?
아, 미안하다.
야, 얘들아, 인스타 올려. 아니, 홍보 좀 해.
난 안 할래.
왜?
난 일기에다 올려야지. 카드 다이어리. 내 엄지손가락만 한데?
아니, 한, 내가 계속 두 번 먹어야 되는데 아니래.
맛있잖아. 억울, 억울, 억울. 야, 우리끼리 짠이나 할까? 하나, 둘, 셋. 짠!
쟤 벌써 마셔.
개꿀띠네.
몰라, 찍힌 건 다섯 개.
따라질라나?
따라지지 않을까?
마사지와 엑스디 안마 모듈이 탑재된 신제품 라이너네요. 하이키까지
난 파라오 투.
가문의 건강을 위하여 바디프렌드.